성품이 진짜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보는 진짜 나의 모습이기도 하고요. 내 인생의 수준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은 나의 연약하고 모난 성품을 바꾸고 새 사람을 입어가는 성경적 원리를 알아봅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성장하고 승리하도록 교회와 성도님들을 섬기는 이장석교회성장연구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말씀이 널리 퍼져나가도록 소문내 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람의 성품이나 인격은 유전적으로 물려받은 부분도 있고 나이만큼 경험만큼 쌓이고 고착돼서 진짜 내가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정체성이기 때문에 좀처럼 바꾸기 어렵습니다. 숨기려고 해도 금방 드러나고요. 사람에게 호되게 당하고는 그래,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지 라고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항상 사람을 고치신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고 새 사람이 됐다라고 선포하셨고요. 생각을 새롭게 해서 변화를 받아라. 그리고 늘 새 사람을 입으라고 하시죠. 그런데 이상하게 예수를 믿지만 실제 성품은 그렇게 잘 바뀌는 것 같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예전 성격은 더 강해지고 고착되고요. 기도도 하고 나름 애를 써봤지만 정신 차리고 보면 성질대로 다 해버린 후죠. 그리고 하나님도 그렇게 성품은 싹 바꾸시는 것 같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말씀대로 새 성품을 얻고 특히나 영적 어둠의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과 멀어지고 파괴적인 성품에서 회복되고 온전해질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십자가 속량으로 사람의 영혼육 전체에 대한 구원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성령님을 통해 내 영은 즉시 새로운 피조물로 완전한 다른 존재로 거듭나지만 내 혼과 육은 평생도록 그 받은 구원을 나타내는, 이루어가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성품을 바꾼다는 것은 수십 년간 형성된 나의 견고한 사고방식의 시스템을 부수는 것과 같고 성령과 말씀께서 하라시는 대로 인내 가운데 연단 훈련 받는 과정이어서 절대 쉽지가 않죠. 거기다가 가장 큰 문제는 성품까지도 하나님에게 다 바꾸어 주시라고 도와주시라고 미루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성품을 바꾸는 것은 내가 주체여야 합니다. 심각한 영적 어둠에 잡힌 경우가 아니라면 나의 결단이 필수적입니다. 나 정말 이대로 살지 않겠다. 내 성격을 바꾸고 말겠다. 의지적 결단으로 먼저 발을 내디뎌야 변화가 시작합니다. 겸손도 스스로 선택하는 태도이고 생명과 죽음도 내게 맡겨진 선택이듯이 어떤 사람이 될지, 어떤 인격과 성품을 갖출지도 내가 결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단의 첫 번째 실천이 나의 입, 말을 바꾸는 거죠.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놓으신 영적 원리에 따라서 이미 온전한 성품이 된 것을 믿고 그것을 붙잡고 인정하고 나는 온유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사랑이 부어졌어요. 사랑이 강건함으로 사랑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내 입의 말부터 진리를 말하셔야 됩니다. 물론 안 되는데 너무 동떨어져 있는데 된 것처럼 말하니까 거짓말하는 것 같고 막 짜증이 나기도 해요. 하지만 지속적으로 그 말씀을 풀어놓을 때 변화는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복음이 세상의 철학과 명언과 확언과 다른 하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말씀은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입니다. 말씀을 말하는 대로 변화가 일어납니다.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말씀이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보이는 대로 내 생각대로 말하지 말고 말씀대로 말하고 선포하고 선언하면서 믿음을 지속적으로 풀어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성령의 도움을 받으셔야 되는데요. 여러 동영상에서 강조했듯이 방언은 덕을 세운다. 즉 성령의 능력으로 나를 강력한 존재로 건축한다. 성령의 능력으로 충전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내게 충전된 만큼의 능력이 나를 위해 일하십니다. 물론 방언만 한다고 성품이 바뀌진 않습니다. 방언을 하는 동안 내가 지금까지 선포하고 선언하고 풀어놓았던 말씀이 지극한 믿음이 되도록 세워주시고요. 온전한 성품을 갖추기 위해서 여러 훈련들을 견디는 힘과 지혜, 그리고 기쁨으로 참고 이어나가는 투지력과 지구력을 더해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내 생각을 열어서 말씀을 인정하고 성령의 교정과 훈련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동안 성령께서 내 안에서 성령의 열매가 내 성품이 되도록 바꾸어 나가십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성품을 보면 그 사람이 얼마나 말씀과 성령과 함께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장석 목사님께서 제게 꼭 집어서 성령의 열매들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 단수라라고 알려주셨는데요. 그 사람은 다른 건 몰라도 좀 잘 참아, 온유해, 이렇게 한두 부분만 도드라지는 것이 아니고요. 모든 것이 하나로 다 어우러져서 내 성품이 되어가는 거죠. 그리고 그 온전한 성품의 대표적인 특징은 사랑인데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부어진 아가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고요. 나도 그 사랑에 의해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선택하고 말하고 행하게 됩니다. 그러니 성령으로 충만한 기도가 아주 절실한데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 자주 기도해도 안 되더라, 기도할 시간이 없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진실은 성령께서 나를 터치하시고 변화를 야기하실 만큼 충분히 오래 기도하지 않고요. 사실은 뜨겁지도 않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교회의 어른들이시고 또 직분자이신 장로님들과 권사님의 하루 평균 기도 시간이 40분을 넘지 않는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아마 지금은 더 줄었을지도 몰라요. 기도는 정말 내 생명의 호흡이고요. 하나님의 통치력과 말씀과 능력이 전이되는 통로이고 은혜가 흐르는 길인데요. 이런 성령의 충만한 기도 없이는 성품이 달라질 수 없고요. 성품이 달라지지 않는다면 오늘과 내일이나 계속 앞으로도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실제로 정말 기도를 회복하셔야 됩니다. 예전에는 하루에 1시간 했어도 충분했을지 몰라요. 하지만 지금 세상은 더 어두워졌고 더 많은 산만함과 어둠의 공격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방언을 더욱더 많이 하심으로 바깥에 악하고 어두운 것들이 공격하지 못하도록 나를 스스로 보호하고 방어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좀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이 세 번째, 영적 어둠의 영향을 받은 성품인데요. 심각한 무기력이나 우울, 분노, 공황장애 등 정신적인 영역에서 균형이 깨지거나 실제로 귀신의 영향을 받거나 강력한 어둠의 영향을 받아서 내 삶뿐 아니라 남의 삶까지 무너뜨리는 비이성적으로 악한 성품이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혼자서는 새로워지겠다는 결단도 할 수 없고 성령의 도움을 받는 법도 모르니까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중보기도가 필요합니다. 많은 경우에 뇌의 문제여서 수술도 할 수 있고 정신상담, 약물, 식이요법, 인지와 행동, 수정치료 등등등 의학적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실제로 중보기도를 하더라도 믿음 없이 무턱대고 약이나 치료를 끊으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그럼에도 이 영적인 것이 해결돼야지 근원적인 원인을 제거할 수 있고요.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을 나눴듯이 그리스도 안에서는 이런 모든 어둠이 패배했고 성도에게는 머물 수 있는 권리가 없기 때문에 쫓아내고 제거할 수 있죠. 다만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고 이 사탄의 권세가 패배됐다는 걸 알고 예수 이름을 쓸 수 있는 믿음의 중보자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중보기도는 교회의 한 몸 된 그리스도의 지체를 다 맡은 성도가 함께 짐을 져야 할 의무이자 책임이기도 한데요. 모든 성도들은 사실 나라와 국가, 성도들뿐 아니라 모든 영혼들을 위해서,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할 책임이 있습니다. 내 남편, 내 자식, 내 부모, 내 재물 위해서 정말 기도하셔야 돼요. 이 부분도 다음에 제가 말씀을 한번 전할 건데 철두철미하게 나를 위해서, 나의 가족을 위해서 기도부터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런 개인적인 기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만 우리가 성장할수록 분명히 모두 다 중보의 자리에 서야 합니다. 이 중보기도는요, 정말 내 자신이 티끌같이 재처럼 아무것도 아닌 낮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정말 비는 기도예요. 이때만큼은 구할 자격도 없지만 불쌍히 여겨주시기만을 구걸하는 심정으로 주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중보하는 그 사람을 대신해서 영적 전쟁터, 그분이 당하고 있는 영적 싸움을 직접 내가 대신해야 하는 기도고요. 동시에 하나님의 능력이 그 사람의 견고한 진을 부수기까지 실수 없는 수고의 기도입니다. 거기다가 그쯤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가 온전해지도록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해산하는 고통을 겪는 기도예요. 이렇게 중보기도는 주님 앞에 가장 낮은 자로 애통하면서 해산하는 고통과 수고의 기도인데요. 그래서 주님은 눈물과 땀의 수고의 기도를 기꺼이 담당하는 중보하는 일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시고요. 그분이 하시는 모든 일 가운데 은혜를 더욱더 풍성하게 하십니다. 중보기도를 부탁하시면서 속한 교회 사역자님들이나 구역이나 목장의 리더들께 알리고 많이 기도를 부탁하시게 되는데요. 정말 이 중보기도는 그냥 기도 좀 해주세요 하는 게 아니라 그분을 영적 전쟁터에 내보내는 거니까 귀하게 여기십시오. 내게 있는 가장 좋은 것, 귀한 것들로 섬기시고요. 공경하셔야 됩니다. 무엇보다 그분들의 마음이, 심령이 상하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요. 나를 위해서, 내 자녀를 위해서 전쟁하시고 해산하는 수고와 눈물로 주님께 간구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런데 많은 사역자분들께서 하소연하는 게 마치 월급 받고 하는 일이니까 당연히 해야 된다는 식으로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물론 사역자의 일들이 기도와 말씀의 전무에서 우리 성도님들을 정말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분량까지 자라게 하는 일 맞습니다. 그럼에도 그분들의 심령이 막힌다면, 나 때문에 눈물 짓고 속상해하고 고통을 당한다면 사랑으로 흐르지 않는 기도가 어떻게 역사를 하겠습니까? 저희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헌신하시고 후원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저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마음의 뜨거움이 있답니다. 이런 상태에서 기도하실 수 있도록 속한 교회의 사역자분들을 귀하게 잘 섬기시기를 진짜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내 성품을 바꾸고 내 자녀의 성품을 바꾸고 삶을 바꾸기를 원한다면 정말 내가 먼저 결단해서 마음을 굳게 해서 힘을 내시고요. 결단하시고요. 성령님께서 도우실 수 있도록 이제 정말 뜨거운 기도를 회복하시고 그 기도에 우선을 두고 시간과 마음을 더 쏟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 나보다 더 간절한 마음으로 영적 싸움을 해주실 중보자분들께 부탁하시고 그분들께 감사하시고요. 기쁘게 기도하실 수 있도록 귀하게 여기시길 부탁드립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매주 월요일 저녁 8시에 유튜브 생방송으로 지금 믿음에 대해서 말씀 양육을 하고 있습니다. 살리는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께 소문내 주시고 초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월요일 저녁 8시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할렐루야.